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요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 어, 저희 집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퍼플 딜라이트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얘가 지금 어, 지금 이렇게 지금 색이 너무 예쁘기는 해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예쁘고 지금 이렇게 자랐거든요. 그랬는데 요, 요 속에서 지금 새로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서 요 아이는 이렇게 되게 짱짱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대 보니까 여기 대를 보니까 여기가 이 밑에는 이렇게 얇아요. 여기도 이렇게 얇고 여기는 이제 약간 두꺼워요. 여기 대는 여기 목대는 약간 두껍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가 지금 목대가 너무 가늘어요. 그래서 아 얘가 지금 요 가는 대를 이렇게 지탱을 하고 요 아이를 요 잎을 이렇게 커주기가 지금 밑에서 받쳐주는 힘이 되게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고민을 하는데요. 아, 이거를 적심을 해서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을 아, 새로 어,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심어줘야 되는지 참 궁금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어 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잎 있는데 여기를 잘라서 여기 위에 거는 뿌리를 내리면 지금 여기에서 목, 여기 목대가 이렇게 작은 목대가 이렇게 야, 여기는 굵고 여기는 이렇게 얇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금 여기를 잘라주기는 너무나 이 대가 건강해 보이지 않고 이렇게 힘이 없어요. 그래서 아, 제 생각에는 여기를 한 이 정도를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 잎 나온 여기에서도 이렇게 잎이 나오는지, 이 다육이에 대해서 저도 지금 하나씩 이제 알아가고 이렇게 공부해가면서 이렇게 어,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기는 하는데요. 여기 부분에서 여기를 이렇게 탱강하면 요 잎장 떨어진 요런 데서도 싹이 나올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고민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잘라서 어, 새로운 뿌리를 내려서 요 위에 거는 어, 다시 삽목을 하기는 하는데, 여기 지금 대부분이 이렇게 고르지가 않고 밑에서 이렇게 단단해 갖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부분은 두껍고 여기 밑에 부분은 이렇게 가늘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거를 아, 이 얼굴을 이렇게 지탱하고 어, 이렇게 아, 크, 커줄 거라는 힘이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많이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기 어, 요 대를 이렇게 아, 탱강하면 요런 데서도 나와 줄 거라고 그래도 생각을 하면서 어, 한번 모험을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 잘라도 될까요?
지금 제가 많이 걱정도 되고 여기를 이렇게 댕강을 해서 다시 키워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새로 나오는 자구는 튼튼하기는 한데 여기 밑에 요 아래 여기가 지금 너무 약해요. 여기도 약하고 요 위에는 오히려 조금 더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밑에는 얇은데 요 위에는 이렇게 두껍죠. 여기는 여기는 그래서 이거를 여기를 잘라줘서 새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모험으로 잘라주면 아, 여기에서 새로운 싹이 다시 나올지 하고 한번 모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고수님들한테 조금 조언을 얻고 싶기는 한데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은 돼서 일단은 요대로 키우기는 얘가 너무 힘이 없고 지탱해 주기가 너무 힘이 들어서 여기 좀 한번 여기 목대를 여기 얇은 부분을 여기를 한번 이렇게 댕강해 주려고 합니다. 한번 이렇게 하고 잘 요 밑에서 이런 색, 싹이 나와 주는지 한번 어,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아, 칼 이렇게 소독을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소독해서 자, 아, 세균 감염되지 않게 이렇게 칼 소독하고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한번 잘라줄까 합니다. 지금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여기에, 여기에 얼굴이 너무 무거워서 여기에서 지탱하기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어, 뿌리를 새로 내려서 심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칼 소독한 걸로 이렇게 잡고, 아이고, 탱강. 자, 이렇게 댕강했습니다. 자, 요렇게 심어주는 게 오히려 더 뿌리를 내려서 심어주는 게 더 건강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여기 뿌, 여기가 지금 여기서 자르기는 했는데 여기 밑에는 굵고 여기 밑에는 너무 가늘어요. 그래서 어, 힘이 없, 없는 것 같아요. 이 큰 얼굴을 지탱해 주기가 너무 힘이 없는 것 같아서 여기를 잘랐습니다. 자, 요쪽도 자, 여기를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랐어요. 자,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 자, 다음에 제가 어떻게 되는지, 어, 뿌리 잘 나오는지, 요런 데서 이렇게 싹이 나오는지 한번 이렇게 키워보려고요. 그래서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